안녕하세요. ADLI Focus입니다. 오늘은 디지털 세계가 확장되면서 새롭게 부상하고 있는 법적 쟁점을 다룰 예정입니다.
네, 바로 메타버스 환경에서의 지식재산권 분쟁인데요. 가상 세계가 점점 현실 세계와 융합되면서 생겨나는 새로운 법적 도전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정말 흥미로운 주제죠. 최근 몇 년간 메타버스는 단순한 게임 플랫폼을 넘어 경제적, 사회적 활동이 이루어지는 공간으로 발전했어요. 이에 따라 지식재산권 침해 사례와 법적 분쟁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맞아요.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대표적인 메타버스 지식재산권 분쟁 사례인 에르메스 대 메이슨 로스차일드 사건을 중심으로 관련 법적 쟁점과 앞으로의 전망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메타버스와 지식재산권의 관계부터 간략히 설명해 볼게요. 메타버스는 쓰리디 가상세계로 사용자들이 아바타를 통해 상호작용하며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디지털 공간입니다.
맞아요. 이 공간에서는 현실 세계의 브랜드, 저작물, 디자인 등이 디지털 형태로 재현되거나 새롭게 창작되고 있어요. 여기서 지식재산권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특히 NFT, 즉 대체 불가능 토큰의 등장으로 디지털 자산에 대한 소유권과 진품성을 증명할 수 있게 되면서 메타버스 내 지식재산권 이슈는 훨씬 더 복잡해졌어요.
네, 그리고 이런 환경에서 유명 럭셔리 브랜드와 디지털 아티스트 간의 충돌이 발생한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오늘 다룰 에르메스와 메이슨 로스차일드의 분쟁이죠.
이 사건의 배경부터 하나씩 살펴볼까요?
좋은 생각이에요. 이 사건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디지털 아티스트 메이슨 로스차일드가 베이비 버킨이라는 단일 NFT 작품을 출시하면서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같은 해 십일월에는 메타버킨스라는 NFT 컬렉션을 출시했죠. 이 컬렉션은 에르메스의 유명한 버킨백을 인조 모피로 덮인 형태로 재해석한 디지털 이미지를 담은 백 개의 엔에프티로 구성되었어요.
맞아요. 처음에는 개당 약 사백오십 달러에 판매됐지만 이후 이 차 시장에서 최고 사만 오천 달러 이상의 가격으로 거래되기도 했습니다. 로스차일드는 메타버킨즈 닷 컴이라는 웹사이트와 소셜미디어를 통해 이 컬렉션을 적극적으로 홍보했어요.
이에 에르메스는 즉각 반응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판매 중단 요구 서한을 보냈고 로스차일드가 이를 거부하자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사일 뉴욕 남부 연방지방법원에 소송을 제기했어요.
에르메스는 로스차일드가 자사의 유명한 버킨 상표와 트레이드 드레스를 무단으로 사용해 소비자 혼동을 야기하고 상표의 식별력을 희석시켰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그를 이익을 추구하는 디지털 투기꾼이라고 지칭하기도 했죠.
소장에서 에르메스는 상표권 침해, 상표 희석화, 허위 출처 표시, 불공정 경쟁, 사이버 스쿼팅 등 여러 혐의를 제기했어요.
버킨백의 엄청난 명성과 가치를 강조하며 로스차일드가 이를 부당하게 이용했다고 주장했죠.
반면 로스차일드는 자신의 NFT 작품이 소비주의와 동물학대에 대한 예술적 논평이며 수정헌법 제일 조에 따른 표현의 자유로 보호받아야 한다고 반박했어요. 앤디 워홀의 작품처럼 기존 상표를 예술적으로 변형한 것이라는 주장이었죠.
맞아요. 로스차일드는 로저스 대 그리말디 테스트에 따라 자신의 작품이 예술적 관련성이 있으며 명백하게 소비자를 오인하게 만들지 않았다고 주장했어요.
또한 자신의 웹사이트에 에르메스와 무관하다는 면책 조항, disclaimer를 게시했다는 점도 강조했고요.
결국 이천이십삼 년 이월 배심원단은 에르메스의 손을 들어주었어요. 로스차일드의 엔에프티가 의도적으로 소비자를 오인하게 만들도록 디자인되었으며 수정헌법 제일 조 보호를 받지 못한다고 평결했죠.
평결에서 배심원단은 메타버킨스가 예술 작품이라기보다는 상업적 제품에 가깝다고 판단했어요. 로저스 테스트를 적용했을 때 작품이 의도적으로 소비자를 오인하게 만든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유월 법원은 로스차일드에게 총 십삼만 삼천 달러의 손해배상금 지불을 명령했어요. 이는 그의 NFT 판매 이익금 십일만 달러와 사이버 squatting에 대한 법정 손해배상금 이만 삼천 달러를 합친 금액이었습니다.
그리고 법원은 에르메스의 요청을 받아들여 로스차일드가 메타버킨스 상표를 사용하고 엔에프티를 홍보하는 것을 영구적으로 금지하고 메타버킨즈닷컴 도메인을 에르메스에 이전하도록 명령했어요.
하지만 이 사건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로스차일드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제이 연방항소법원에 항소를 제기했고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삼 일에 구두 변론이 진행됐죠. 현재는 항소심 판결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항소에서 로스차일드의 주된 주장은 지방법원이 로저스 테스트를 잘못 적용했다는 것이에요. 즉, 메타버킨스라는 명칭이 예술적 관련성이 명백하며 소비자를 명백하게 오인하게 만들지 않았다고 주장하고 있어요.
또한 다스타 판례를 인용하여 상표법이 엔에프티와 같은 무형 상품에는 적용되지 않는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반면 에르메스는 최근에 잭 다니엘스 대 브이아이피 프로덕츠 판결을 인용하며 상표가 출처 표시로 사용될 때는 로저스 테스트가 적용되지 않는다고 주장하고 있죠.
에르메스는 또한 로스차일드의 엔에프티가 예술 작품이 아니라 소비자를 명백하게 오인하게 만드는 방식으로 상업적 이익을 추구한 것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사례를 통해 드러난 메타버스 및 NFT 환경에서의 주요 법적 쟁점들을 정리해볼까요?
네, 첫 번째 쟁점은 엔에프티와 지식재산권의 관계 정의에 관한 것입니다. NFT 자체와 그것이 표현하는 기초자산 간의 법적 관계, NFT 생성 및 판매 행위가 지식재산권 침해에 해당하는지 여부, 그리고 디지털 자산의 소유권과 라이선스 범위가 핵심 쟁점이에요.
두 번째는 표현의 자유와 상표권의 균형 문제군요. 예술적 표현의 자유와 지식재산권 보호 간의 충돌, 로저스 테스트의 디지털 환경 적용 문제, 상업적 의도가 예술적 표현에 미치는 영향 등이 쟁점이 되고 있어요.
세 번째로는 상표권 침해의 새로운 개념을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디지털 환경에서의 소비자 혼동 가능성 평가 기준, 메타버스 환경에서의 상표 사용 개념 확장, 그리고 가상 상품과 실물 상품 간의 시장 관계를 어떻게 볼 것인지가 중요해요.
네 번째 쟁점은 메타버스 특유의 법적 문제예요. 국경을 초월하는 메타버스 공간에서의 관할권 문제, 도메인 이름 너머 메타버스 식별자로 확장된 cybersquatting, 그리고 플랫폼의 중개자 책임 범위 등이 중요한 쟁점이 되고 있습니다. 메타버스와 지식재산권 문제는 앞으로 에이아이 기술과 결합하면서 더 복잡해질 것 같은데 어떤 도전 과제가 있을까요?
우선 에이아이 생성 콘텐츠의 지식재산권 문제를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에이아이가 생성한 디지털 아트나 가상자산의 저작권 귀속 문제, 메타버스에서 에이아이가 생성한 아바타나 가상상품의 법적 지위, 그리고 학습 데이터와 생성 콘텐츠 간의 법적 관계가 중요한 쟁점이 될 거예요.
또한 자율적 에이아이 에이전트와 법적 책임 문제도 있겠네요. 메타버스 내에서 활동하는 에이아이 에이전트의 아이피 침해 행위에 대한 책임 귀속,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무단으로 복제하거나 변형한 아이피 자산에 대한 통제 문제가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초국가적 메타버스 거버넌스 문제도 중요할 것 같아요. 국경이 없는 메타버스 공간에서 통일된 아이피 보호 체계를 어떻게 구축할 것인지, 분산형 자율조직, 디에이오와 같은 새로운 거버넌스 모델을 어떻게 법적으로 인정할 것인지가 과제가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디지털 아이덴티티와 아이피 관리 문제를 고려해야 할 것 같아요. 메타버스 내 디지털 아이덴티티와 실제 정체성 간의 연결 문제, 디지털 아이덴티티 도용을 통한 아이피 침해 가능성 증가, 분산형 신원증명 기술과 아이피 관리 연계 필요성 등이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
에르메스 대 로스차일드 사건을 통해 우리는 메타버스 지식재산권 분쟁에 관한 네 가지 중요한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인사이트는 법적 프레임워크의 적응과 진화에 관한 것입니다. 기존의 지식재산권법은 메타버스와 같은 새로운 디지털 환경에 완전히 적용하기에 한계가 있어요.
맞아요. 법원은 기존 법리를 창의적으로 해석하여 디지털 환경에 적용하려 노력하고 있지만 앞으로 메타버스 특화 법제의 발전이 필요할 것입니다. 단, 지나친 규제는 혁신을 저해할 수 있다는 점도 고려해야 하죠.
두 번째 인사이트는 기술과 법의 공진화입니다. 기술의 발전 속도에 법이 따라가지 못하는 간극이 존재하고 있어요. 흥미로운 점은 smart contract나 블록체인 기반 아이피 관리와 같이 기술 자체가 법적 해결책을 제공하는 사례가 늘고 있다는 거죠.
이는 앞으로 법률가, 기술자, 정책 입안자 간의 긴밀한 협력이 더욱 중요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들이 함께 메타버스의 법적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 인사이트는 예술적 표현과 상업적 이익의 균형에 관한 것입니다. 로스차일드 사건에서 보듯 디지털 예술과 상업적 아이피 활용 사이의 경계가 점점 모호해지고 있습니다.
맞아요. 창작자의 표현의 자유와 기존 아이피 소유자의 권리 보호 사이에서 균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공정 이용, fair use 개념도 디지털 환경에 맞게 재해석될 필요가 있어요.
마지막 네 번째 인사이트는 소비자 인식과 혼동 가능성의 변화입니다. 디지털 네이티브 세대는 실물 상품과 가상 상품을 바라보는 관점이 기존 세대와 다를 수 있어요.
그렇죠. 메타버스 환경에서의 소비자 혼동 가능성을 판단하는 기준도 새롭게 정립될 필요가 있습니다. 브랜드 가치와 소비자 경험이 물리적 세계에서 가상 세계로 확장되면서 법적 해석도 이에 맞게 변화해야 하는 거죠.
결국 이 모든 인사이트를 종합해보면 메타버스 아이피 문제는 법적, 기술적, 사회적 측면의 복합적인 접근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단일 관점에서의 해결책으로는 충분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앞으로 메타버스가 발전함에 따라 지식재산권 보호와 창의적 혁신 사이의 균형을 어떻게 맞출 것인지가 우리 사회의 중요한 과제가 될 것입니다.
오늘 ADLI Focus에서는 메타버스 환경에서의 지식재산권 분쟁, 특히 에르메스 대 메이슨 로스차일드 사건을 중심으로 관련 법적 쟁점과 시사점에 대해 종합적으로 살펴봤습니다.
네, 이 사건을 통해 디지털 세계에서의 지식재산권 보호가 직면한 새로운 도전과 그 의미를 알아보았습니다.
메타버스는 우리의 디지털 경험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키고 있지만 그 안에서 발생하는 법적 문제들은 현실 세계의 가치와 원칙에 기반해 해결해 나가야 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ADLI Focus는 디지털 시대의 중요한 법적 쟁점들을 계속해서 분석하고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ADLI Focus 에피소드 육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